안녕하십니까.
네, 김영하 작가의 여행의 이유가 지난주에 출간 첫 주 만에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아, 정말 기대가 되는 작품인데요.
네. 네, 뭐 요즘에 여행 계획 세우고 싶, 세우고 계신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요.
네.
어, 지난주 예스 이십사 집계에 따르면 소설가 김영하가 낸 산문집 여행의 이유가 출간 첫 주에 종합 베스트셀러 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어, 김영하가 처음 여행을 떠났던 순간부터 최근에 다녀왔던 여행까지 그간 여행을 하면서 보고 느꼈던 것, 생각했던 것들을 아홉 가지의 이야기로 풀어낸 산문집인데요.
예.
뭐 관광지를 소개하는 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지성인, 지적인 유명 인사가, 어, 유명 인사가 가지고 있는 여행 철학을 알고 싶어하는 욕구가 반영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
어, 여행의 이유는 제목 그대로 작가가 여행의 이유를 찾아서 떠난 기록을 담은 책, 책인데요. 뭐 중국, 미국 등을 방문했던 경험을 통해서 독자에게 여행의 이유를 이전보다 깊고 넓게 알려줍니다. 어, 김영하 작가가 여행의 팁으로 말하는 게 기억의 수단을 확장하라는 것인데요. 여행지의 소리를 녹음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향신료를 또 산다든지 아니면 그 공간에 어떤 그림을 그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오감을 활용해서 그 공간을 기억하면, 어, 기억이 많이 확장된다라고 합니다.
예.
음, 이 책을 권해주고 싶은 사람으로는요, 정체성을 초기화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했는데요.
음.
좀 말은 어렵지만, 어, 일상에서는 나를 규정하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타인들의 목소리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이 이 책을 읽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
네, 뭐 여행하기 좋은 계절인 것도 하나의 이유겠지만 아무래도 작가가 미디어에 많이 노출됨으로써 좀 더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도 하나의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
네. 자, 올해로 오 회째 열리는 궁중문화축전이 이번엔 더 재미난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된다면서요?
네, 그렇습니다. 문화재청이 주최하고 한국문화재재단과 대한황실문화원이 주관하는 제오 회 궁중문화축전 오늘 궁을 만나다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어, 이번 주 금요일 이십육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이십칠 일부터 다음 달 오 일까지 구 일간 다채로운 문화유산 축제 마흔여 개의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
네.
어, 지난 사 년간 약 이백만 명가량 관람할 만큼 인기가 많은데요. 어, 올해는 최초로 오 대 궁에서 열립니다. 경희궁과, 어, 종묘가 추가되었습니다.
음.
창덕궁 인정전에서는요, 조선왕조 오백 년의 예악이 울려 퍼질 예정이고요. 덕수궁 광명문 앞에는 에어돔으로 협률사를 또 재현한다고 합니다. 뭐 예, 명창 안숙선, 또 한국무용가 국수호 등 명인 명창들도 음악과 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달밤에 창덕궁을 걷는 달빛기행in축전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.
네.
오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저녁 시간대에 두 차례 열리게 됩니다.
어, 오월 사일, 오일에는요, 또 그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경희궁에서 어린이와 가족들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해서 뭐 씨름대회, 또 로봇들이 전통 춤을 추고 태권도를 하는 한마당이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고요. 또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이 그 가장 오래되고 임금들이 가장 좋아했던 창덕궁에서 왕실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. 어, 창덕궁 약방에서는 왕실 내의원 체험을 통해서 진맥 검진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오. 네.
어, 지금 올해 일, 사분기를 보면요. 작년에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가량 방문객이 늘었다고 합니다. 어, 이 이유가 문화재청이 올해 일월 일일부터 그 궁능유적본부 출범을 하면서 백 일 동안, 어, 우리 궁궐과 왕릉을 효율적이고 또 체계적으로 보존, 복원하려고 애쓴 그런 노력이 있었고요. 어, 또 이렇게 연중의 연, 전통 문화 행사를, 어, 연초에 이제 동시에 그렇게 통합 공개한 것도 일조했습니다.
네, 뭐 전통문화 체험뿐만이 아니라 색다른 체험의 기회가 마련될 것 같네요.
네.
자, 지난주에 올해 칸 영화제 초청작이 공개가 됐습니다. 옥자에 이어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또 경쟁 부문에 올랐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 옥자가 초청받았을 때는 사실 넷플릭스 영화라는 점 때문에 영화 자체보다는 그 부분에 많이 그 초점이 가 있었는데 올해는 좀 작품 자체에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네.
뭐 오월 말에 개봉을 예정하고 있는 기생충이라는 작품인데요. 어, 내용을 보시면 전원 백수인 기택네 장남 기우가 고액 과외 면접을 위해서 박사장네 집에 발을 들이면서 시작된 두 가족의 만남이 걷잡을 수 없는 사건으로 번지는 그런 이야기로 어, 송강호 씨, 이선균 씨, 조여정 씨, 최우식 씨 등이 출연했습니다. 어, 한국 영화 최근에, 어, 칸 영화제에서 수상 소식이 없었는데요. 어, 사실 이제 심사위원들의 그 취향이 많이 반영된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게, 어, 뭐 많이 뭐 집중할 필요는 없겠지만 결과에 올해 심사위원장은 알레한드로 곤잘레스 이냐리투 감독이 맡았습니다.
네.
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보겠고요. 어, 한국 영화들의 초청, 아, 단골 초청 섹션이라고 할 수 있는 미드나잇 스크리닝에 악인전이 또 초청을 받았습니다. 대장 김창수를 만들었던 이원태 감독의 작품인데요. 어, 오월 또 중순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겹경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뭐 마동석 씨가 부산행 이후에 또 다시 미드나잇 스크리닝 섹션에 초대돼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
네.
이제 악인전 같은 경우는 우연히 연쇄살인마의 표적이 되었다가 살아난 조직폭력배 보스와 또 범인을 잡기 위해 그와 손잡은 강력반 형사, 타협할 수 없는 두 사람의 그 밀고 당기는 추격전을 그린 작품이라고 하는데요.
네.
뭐 그 밖에도 학생 경쟁 부문인 시네파운데이션에 초대된 연재관 감독, 감독의 작품 령희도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뭐 우리 작품 하나라도 세계에 알릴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스럽긴 하지만 또 칸에서의 좋은 성적 또한 응원하는 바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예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